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월요일 아홉 시 오십이 분, 거래는 마쳤고요. 오늘도 역시 세 종목 매매 원칙을 지켰습니다. 종목은 상아프론테크, 파인테크닉스, 인터지스 이렇게 세 종목이고요. 음, 차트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어, 맨 먼저 거래한 종목은 파인테크닉스고요. 역시 신고가 종목이 되겠습니다. 일지 차트를 보면은요, 이렇게 됐죠. 음, 첫 봉에서 매수 들어가서 수익을 냈습니다. 다음 종목은 상아프론테크입니다. 첫 봉 때 매수를 기다렸다가 두 번째 조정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이 봉의 반 정도 내려오지 않을까 싶어서 기다렸는데 약간 내려오다가 다시 올라가는 타이밍에 매수를 해서 고점에 매도를 했습니다. 이것도 지금 보면 재차 조정 구간에서 매수했으면 어땠을까 이렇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최고점을 찍고 있네요. 현재 이런 구간에서 보면은 예, 요 파란색 선이 있습니다. 이 파란색 선은 뭐를 설정한 거냐면 오늘의 어, 저가와 고가의 이분의 일 선입니다. 요 부분 정도에서 반등이 잘 나오는 것 같아서 표시를 해놨습니다. 제가 만약 이걸 두 번 매매를 했다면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인터지스입니다. 인터지스는 뭐 이게 일봉 차트인데요. 신고가는 아니더라도 어, 강하게 갭상승을 한 다음에 위로 뚫고 올라가는 지점인데요. 매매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음, 역시나 파란색 선 부근에서 매수를 하고 어, 또 재차 이 차 상승이 나왔는데요. 이 정도의 상승에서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수익 낸 금액들은 대개가 비슷하네요. 이 정도.
수준에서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음, 지난주 오 일간의 매매를 보여드리고 이제 두 번째 날인데, 어, 이제는 이번 달 들어서, 어, 수익을 낸 걸, 어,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만 원으로 시작해서 자산이 삼만 원, 그러니까 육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올렸네요. 계속 원칙을 지켜나간다면 그렇게 뭐 손실이 혹시 발생을 하더라도 크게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렇게 원칙을 잘 지켜나가다가 갑자기 또 뭐 추격매수 이런 못된 습관들이 또 나올 수도 있는데 뭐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의 매매는 이걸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